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3 31번째 시즌 도전균열이 오늘 열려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도전균열은 반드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고 시즌 캐릭터를 생성 후에 클리어하셔야 새로운 시즌 재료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으니 절대 지금 깨지 마시고 시즌 시작 후 시즌 캐릭터 생성 후에 클리어하시기를 당부 말씀 전해드립니다. 세팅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이거 50 종수도 세팅에서 왕실권위 반지가 빠져서 50 세트는 4세트만 적용이 되는 세팅입니다. 플레이 해보니 생각보다 대단히 쉬운 세팅이라 초보분들이 진행하셔도 어렵지 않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50 2세트와 4세트 효과로 휘모리 스택을 유지해 주어야 받는 피해 50%가 감소되고 1000% 피해를 줄 수가 있게 되는데, 이 휘모리 스택 유지 부분은 쿄시로 벨트 효과로 자동으로 이어지니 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눈부신 섬광과 신비한 벗을 사용해 자원을 생성해가며 빛의 파동으로 딜을 해가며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시작과 동시에 도관신단이 나오고 2층에서는 재사용대기 시간 감소 신단이 나오니 바로바로 드시고 정예 위주로 빠르게 처치하면서 진행해주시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럼 4월 12일날 라이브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더 효율적이고 더 빠른 길을 찾아보세요.
공격할 수 없는 놈이군. 공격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네 힘으로 안 된다. 그럴 수 없어. 기다리자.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 생명력이 회복되었. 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공력이 부족해요. 아직 안 되겠군요. 불가능한 일이야.
네 힘으로는 안 된다. 기다리자. 싸움 끝이다. 폭풍이 내리친다. 그건 안 되겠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하, 제대로 들어갔군. 아직 안 되겠군. 마을로 돌아가야겠어.